안녕하세요. 오예진 강사입니다. 저는 이곳에 쌩기초 특강, 즉 2015 개정 역사 1-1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OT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먼저 쌤을 처음 본 친구도 있고요. 내신 강의를 통해서 한번 봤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. 자, 일단 2015 개정편의 쌩기초 특강 같은 경우는 크게 특징을 세 가지로 잡았어요. 첫 번째, 이 강의의 특징, 제일 중요한 쌤의 판서입니다. 이 판서를 통해서 역사 이야기의 틀을 잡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판서를 통해서 어떻게 필기가 되어 있는지 구조를 눈으로 한 번에 슉 볼 수 있어서 매우 이해가 쉬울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역사의 틀을 잡고 쌤이 하나하나 그 중간중간에 사이를 이야기로 메꿔드릴 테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판서 보시면서 또 내가 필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필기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은 사진 자료예요. 자, 무조건 다 넣진 않습니다. 그러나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사진 자료들을 또 시험에 잘 출제되거나 교과서에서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것, 이러한 것들을 군데군데에다가 내용 끝나고 나서 넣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가 될 거고요. 또 이렇게 자료가 익숙해져야 우리가 본격적으로 학교 시험이라든지 또는 학교에서 수업할 때 잘 따라갈 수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서 참 좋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바로 자체 교안입니다. 쌩기초 특강 같은 경우는 쌤이 자체적으로 교안을 올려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교안을 다운받으셔서 프린트하셔서 요거 가지고서 수업을 하나하나 들으시면 수업 내용을 따라가기도 참 좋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복습하세요 하실 때 이거 한번 크게 자신의 귀에다가 외칠 정도로 다 들릴 정도로 한 번씩 읽어보시면 훨씬 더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겁니다. 그리고 복습할 때 좋았고, 그 다음에 간단한 문제도 제가 5문제씩 각 강의의 교안마다 넣었어요. 아, 이런 식으로 내가 알고 있구나 모르고 있구나 판단할 수 있도록 쉽게 체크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으니까요. 자, 자체 교안 매번 체크하시면서 프린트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판서를 통해서 재미있게 마음 편하게 대신 귀와 마음은 싹 열고 쌤의 수업 들어주시면요. 얼마든지 재미있게 역사 공부하고 또 결과적으로도 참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자, 쌤과 함께 본격적으로 특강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